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4월 대조기 해안침수 주의정보입니다. 바다달력으로 대조기 기간 알아보겠습니다. 그믐 대조기는 9일부터 12일까지 되겠습니다. 다음 보름 대조기는 24일부터 27일입니다. 이번 대조기 기간에는 그믐 대조기 때에만 해수면이 주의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천은 9일부터 11일까지 3일간 해안 저지대에서 침수가 예상됩니다. 그중 10일 오전 5시 53분경에 930cm의 월 최고 예측 조위가 나타나면서 인천 수협과 소래포구 인근에서 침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해 없도록 침수주의 시간 확인하셔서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평택은 10일 오전 5시 39분경 951cm의 월 최고 예측 조위를 보이겠습니다. 해안 저지대의 접근은 가급적 삼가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정보는 국립해양조사원 누리집 공지사항과 실시간 고조정보 서비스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4월 대조기 해안침수 주의정보였습니다.